미국과 중국 무역협상 대표단은 1단계 무역 합의에 서명했습니다. 중국은 미국 상품 2천억 달러어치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LA 통합교육구가 욱일기 문양 벽화를 수정하겠다는 당초 약속을 아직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작가까지 수정 작업에 나서겠다고 다짐했지만 통합교육구는 변명과 말바꾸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LA 시내에서 매달 평균 1,260건의 차량 내 물품 도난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들도 이들 용의자들의 주요 범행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인 폐암 환자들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조기 진단이 중요한 폐암이지만 한인 환자들은 발병 자체를 숨기는 경향이 높기 때문입니다. LA 메트로 버스 노선이 25년 만에 대폭 변경됩니다. 정류장 수는 줄이는 대신 버스 운행 횟수는 크게 늘리기로 했습니다.